담비네.
응.
가격이 12,000원
그리고 그럼 소주가 10병 아니야.
어.
그래, 지금부터.
<laughs> 그 얼마나 아까워.
한약은 한약 한 번 주면 40만 원 기본이 40만 원이야.
그래갖고 얼마가 써놓은 게 내 그 조카야. 이놈이 써놓은 게 내 한약 속성이 그거든. 이놈이 써놓은 게 가급적 피해야 될 음식, 기타 먹기 비국고기 해놓고 술. <laughs> 술은 조금만 먹으면 안 되나? 이러고 이것은 술 조금만 잡숴 됩니다. 이러더라고. 그게 우리 마누라 또 옆에 있다가 맨날 조금 먹는 게 아니고 맨날 먹는다, 맨날. <laughs>
맨날 조금씩.
맨날 끊었다 그러면 한 병이니까.
아니 요새 소주 이런 거는 뜨거운 게 하면 그냥 안 되더만.
아니, 내 차는 그 25도짜리 사.
만나면 안 된다. 25도짜리 내 며칠 전에 한 병 사봤는데 그것도 오지레더라.
좀 독하더라고.
그리고 우리 마누라가 25도짜리 빨간 건 앞으로 뚜껑이 절대 사지 마소.
25도짜리는 25도짜리는 좀 진하더라고.
맛은 있대.
어, 그럼.
괜찮아.
아, 우리 동네는 1150원 하더라. 슈퍼에서.
1,100원, 1,100원, 1,200원 사이.
이게 아니 동영상 좋은 말만 해야지.
아니, 괜찮아.
<laughs> 아, 그 일반 소주는 우리 동네는 그 1,000원이 하더라고. 한 군데는 농협에는 940원 하는데 일반적으로 다 하는데 그거 뚜껑이 있는 그거는 1150원.
어, 그 정도 되지. 내가 우리 동네에 사는 게 1,200원, 1,900원인가 1,200원 사.
마트 같은 데 가면 편의점 가면은 좀 비싸네.
그러니까 편의점은 엄청 비싼데야, 우리 가격 편의점은.
편의점 비싸.
이 김해에서 내가 편의점에 소주를 한 병 사가 그 국립박물관 가서.